어, 모두 즐거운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 중장기 투자하실 때는 차트 분석, 그리고 지지와 저항, 그리고 그 외에도 정말 많은 분석을 하겠지만 사실상 단타하실 때는 차트 분석, 그리고 그날의 흐름, 그리고 지지와 저항만 배우셔도 큰 무리감 없이 충분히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단타든 중장기 투자든 어, 차트 분석, 그리고 지지와 저항은 배워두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요즘에 주식을 처음 하신 분들이 많은데 어, 주식을 처음 할 때 정말 다가가기 쉬운 게 지지와 저항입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한번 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리고 제 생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생방송 도중에 어, 이 자리 돌파하면 좋겠는데요, 이 라인은 지켜주는 게 좋겠는데요 라고 말씀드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수요일장에 어, 이 종목 단타성으로 보기 좋은데요, 이 종목은 여기를 지켜주는 게 좋겠는데요 라고 했던 이유, 그리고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한번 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동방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을 먼저 여기 때부터 볼게요. 자, 보면은 자, 오늘이 만약에 이 날이에요. 이날. 그러면 이 날에 저항과 지지는 어디일까요? 자, 자 제가 음, 많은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어, 전고점, 추세, 박스, 그리고 뭐 꼬리, 뭐 이평선 좀 다양하게 잡을 수가 있죠. 자, 근데 이미 상승이 나온 종목은 어, 가장 첫 번째가 전고점의 양봉이에요. 전고점의 양봉. 자, 지금은 어딜까요? 여기죠. 여기. 지금 상태. 지금 상태에서 의미 있는 저항대는 여기에요. 보면은 여기, 요 라인. 그리고 여긴 저항대인 거죠. 왜야? 잘 보면은 저항 맞고 빠지고, 저항 맞고 빠지고, 저항 맞고 빠지고, 저항 맞고 빠지고, 저항 맞고 종가 했는데 그 다음날 뚫렸는데 또 빠졌습니다. 그럼 강력한 저항대예요. 여기는. 기본적으로 얘는 앞으로 갈 마음이 있다면은 여기만큼은 뚫고 가야 돼요. 일단. 그러면은 지금은 잡을 필요 없는 거죠. 뚫고 나서 잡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지지라인. 자, 이 종목은 어딜 깨지면 안 될까요? 어디가 깨지면은 흐름이 이탈이 될까요? 정말 짧게 볼 수 있는 거는 추세예요. 뭐 추세 끝나면은 어, 박스로도 가고 그 외에도 어, 지지라인은 많지만 기본적으로 짧게 볼 수 있는 게 어, 추세입니다. 추세. 자, 추세는 저점끼리 이으는 거예요. 이게 추세입니다. 자, 요 라인, 요 라인이 안 깨지면은 들고 가는 거고, 보유자분은. 자, 반대 만약에 어, 미보유자다. 이 종목을 매매를 하고 싶다. 자, 그러면은 타점은 두 군데예요. 자, 어디냐?
만약에 하락이 나와서 이 라인까지 내려오면은 여기서 눌림목이거나 아니면 아싸리 저항대를 뚫고 잡는 게 좋습니다. 자, 근데 그 중간에서 잡으면은 상당히 애매하죠. 수익도 반, 손실도 반, 애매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아싸리 뚫고 잡거나 아싸리 내려오면 잡는 거예요. 그래서 여긴 저항대, 여기는 어, 지지 라인입니다. 자, 근데 그 다음 날을 볼게요. 자, 어, 뚫었네요. 뚫었습니다. 뚫었어요. 상당히 좋죠. 자, 그럼 이 종목은 어딜 뚫어야 될까요? 어디를? 잡았더니 몸통들은 웬만큼 뚫은 상태입니다. 그죠? 종가로. 자, 그러면 얘는 여기만 뚫으면 돼요. 자, 근데 어, 차트로 봤을 때 강한 호재가 있습니다. 자, 보면은 저항대 뚫었죠. 저항대 뚫고 나면은 걔는 지지가 되는 거예요. 자, 물론 이제 아신 분도 계시겠지만 처음 보신 분도 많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좀 더 상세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이날로 기준 봤을 때 여기가 저항대였죠. 자, 그럼 얘는 천장이에요. 여긴 뚫을 수가 없는 곳입니다. 저항대이기 때문에. 뚫으면 좋죠. 천장을 자꾸 때리면 그 다음 층으로 가는 거예요. 주식이라는 건. 자, 근데 그 다음날 뚫었어요. 그러면 이제 천장에 뚫었기 때문에 그 다음 세계예요. 뚫은 거예요. 자, 기존에는 요, 요 공간에서만 움직였으나 저항대 뚫었기 때문에 바뀐 겁니다. 새로운 시작이에요. 그럼 여기는 안 깨지면 되는 거예요. 요 시초가. 여기 안 깨지면 됩니다. 자, 근데 어, 물론 아까 추세도 있었지만 여기 보면은 요 라인까지 또 어, 지지 라인이 원래는 길게 봤을 때는 근데 너무 길기 때문에 얘는 제외시키고 요 흐름으로만 본 겁니다. 자, 일단은 돌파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것도 이제 의미가 없어요. 길게 보면은 볼 수는 있으나 이미 돌파 나왔기 때문에 짧게 보는 게 나아요. 이런 건. 여기가 지지 라인이에요. 그리고 뚫어야 되는 곳은 여기입니다. 여기. 자, 그 다음날 볼게요. 그럼 얘는 저항, 얘는 지지죠. 자, 그 다음날 보면은 어, 상승 나왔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어, 제가 이제 전고점, 자, 전고점이 있고 하락이 나오다가 다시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 좋죠. 이런 게 있고, 또한 박스, 박스에서 맴돌다가 박스를 돌파할 때 좋다고 말씀드렸고, 단타로. 또 패턴, 패턴 있죠. 삼각수렴 이후에 돌파하는 순간, 또 추세도 있죠. 추세 박스, 추세로 가다가 돌파하는 타점.
또 뭐 이평선도 있죠. 이평선이 쭉 이렇게 있으면은 이평선 어느 순간 뚫, 뚫을 때도 좋고 뚫을 때도 좋고 뚫고 나서 지지받고 다시 지지받고 나서 전고점을 돌파할 때도 좋을 때 많습니다. 제가 어, 순차적으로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근데 이 종목을 보면은, 자, 원래는 지지 라인이 여기였습니다. 뚫었기 때문에. 자, 근데 그 다음날 또 올라갔어요. 그럼 지지 라인은 어디일까요? 자, 이미 올라갔는데 다시 여기까지 잡기에는 본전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올라가야 돼요. 주가가 올라가면은 어, 손절가나 손절가도 같이 올라가게 돼 있어요. 지금은 여기예요. 여기가 손절가입니다. 여기가. 물론 길게 본다면은 뭐 여기 잡을 수 있겠죠. 길게 보면 여기 잡을 수 있어요. 더 길게 보면은 요것도 있고. 항상 어떤 의미 있는 자리를 만들면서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어, 지지 라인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걸 이제 어디까지 볼 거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집니다. 근데 주가는 올라가는데 내 손절가는 계속 그대로다? 그러면은 좋진 않죠. 어느 정도 이탈되면 잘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여기에요. 첫 번째 거. 여기를 봐야 됩니다. 자, 근데 잘 보면은, 자, 여기는 거의 뭐 뚫는 거랑 마찬가지죠. 요 라인은. 그럼 지금은 저항대는 요거 하나죠. 요거 하나예요. 자, 근데 잘 보면은, 자, 예전에 제가 꼬리 기법에 대해서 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꼬리 기법은 정말 많은 종목에서 활용이 됩니다. 꼬리 기법은 배워두시는 게 좋은데, 자, 잘 보면은 꼬리, 그리고 꼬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있고. 자, 근데 꼬리를 이었을 때 꼬리에서 마무리를 졌어요. 근데 이럴 때는 굳이 꼬리를 안 봐도 돼요. 그냥 몸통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어떤 이제 추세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의미 있는 자리, 그러니까 저항대에서 마무리를 졌어요. 상당히 의미가 있죠. 제가 단타 하실 때는 어, 의미가 있는 자리에서 마무리를 진 종목들, 그 종목들이 그 다음날 어, 시초가 지켜주면 좋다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의미 있는 자리에서 마무리를 졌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날 어, 이걸 뚫고 올라가면 좋겠죠. 그죠? 저항대니까. 이것 또한 저항대고 여기 자리도 저항대죠. 얘는 뚫어야 될 자리가 지금 바로, 바로 시작하자마자 뚫고 올라가거나 또는 이 자리입니다. 두 군데가 저항대고 그 외에는 없어요. 그 외에는 과거를 봐야 되는데 이미 거의 다 뚫어놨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 보는 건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자리죠. 자, 근데 잘 보면은 그 다음날 요 흐름을 뚫었어요. 뚫었죠. 물론 갭하락이 나왔습니다. 장 초반에. 자, 의미 있는 자리에서 갭상승이 나와도 좋은데 반대로 갭하락이 나왔어요. 좋진 않죠. 근데 여기서 또 호재가 있습니다. 차트의 호재. 분명히 의미 있는 자리에서 갭하락이 나왔는데 다시 그걸 돌파하는 상황이에요. 아침부터 밀렸어요. 시원하게 밀렸는데 그냥 뚫고 올라가요. 무시하고, 그걸 무시하고, 그 힘을 무시하고. 그럼 상당히 좋은 겁니다. 그만큼 힘이 세다는 거예요. 근데 잘 보면은 이미 뚫은 상태였고 아침에 봤을 때. 그 다음에 마지막 저항이 요 라인인데 잘 보면 육천삼백 원대예요. 자, 이걸 분봉을 보면은 어, 이 종목을 제가 이제 그 저 흐름을 일봉상 어, 구간을 받고 그 다음에 분봉을 보니까 얘가 이제 흔들고 있었어요. 자, 보면은 자, 이렇게 제가 생방송에서 여길 잡아드리고 여길 잡아드렸어요. 아마 기억나실 건데, 자, 왜일까요? 지금 상황이 한 요 정도였어요. 요 음봉쯤이었는데, 자, 기존에 자, 기준봉을 만들어 놓고 기준봉 중간에서도 지지받고 지지받고 올라갔습니다. 자, 근데 양봉을 봐야 돼요. 음봉은 의미가 없어요. 양봉을 보셔야 됩니다. 양봉. 음봉은 큰 의미가 없어요. 자, 상승이 나온 뒤에 첫 번째로 양봉이 나온 자리를 보면은 여기예요. 여기는 깨지면 안 돼요. 여기가 깨지는 순간 추세가 하락 추세로 이어집니다. 근데 여기를 지켜준다면 박스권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를 지켜준다는 것은 이 박스권으로 간다는 거고, 만약 이 흐름이 끊긴다면은 자, 자 만약에 아까가 요, 여기였죠. 음봉. 자, 얘가 만약에 여기 요 양봉을 깨트리면은 흐름이 이렇게 가요. 이런 식으로 가요. 이 여기 깨트리면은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근데 이 양봉을 지키면 박스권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잡아드렸던 거예요. 기본적으로 기존의 저점, 눌림목 구간 자리에서 웬만하면 지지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길 지켜주지, 지켜주지 않으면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힘이 딸리는 거예요. 자, 근데 똑같은 자리에서 지지를 받았죠. 그럼 얘는 지금 보면은 자, 여기는 지지 라인이에요. 지켜줘야 돼요. 여기는. 여기가 깨지면은 볼 필요도 없습니다. 근데 여기를 지켜준다면 잡을 수가 있겠죠. 왜냐면은 의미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돌파해야 되는 자리는 물론 여기지만 그 다음이 양봉이 여기죠. 그럼 여기를 돌파해야 돼요. 돌파하고 잡거나 또 눌림목을 잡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예요. 자, 근데 그 다음에 양봉이 떴습니다. 근데 이 눌림목에 대해서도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의미 있는 자리에서 양봉이 뜨는데 그 양봉이 하나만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두 개를 봐야 돼요. 자, 한 개가 나왔습니다. 지금은 아까 정도까지 어 여기서는 어 얘 슬슬 잡아볼까? 라고 판단했다면 오, 이제 준비, 여기 땅 양, 양봉이 두 개가 나와야 돼요. 최소. 그때가 좀 더 안전합니다. 두 개가 나왔을 때.
두 개 나와요. 변곡이죠. 양봉이 두 개는 변곡으로 의미가 됩니다. 물론 깨진 경우도 있어요. 가능성 높죠. 양봉 두 개부터는. 그 다음에 상승 나왔어요. 자, 지금부터는 뭐 여기 의미 있는 자리에서 또, 또 나왔기 때문에 여기 안 깨지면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잡았다 하더라도 여기가 안 깨지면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가 지지 라인, 여기 저항대입니다. 박스권이죠. 자, 그 다음에 <laughs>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여기만 뚫으면 되는 거죠. 여기는 이미 지키고 있는 상황이니까 지금 여기만 뚫으면 돼요. 저항대죠. 자, 여기를 뚫었습니다. 뚫었죠. 자, 그러면 지지 라인은 바뀐 거예요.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자, 여기가 지지 라인이에요. 이제 여기가 안 깨지면 되는 거예요. 여기가 저항대 뚫었기, 뚫었기 때문에 기존은 천장이었지만 지금 뚫었기 때문에 바닥이 된 거죠. 새로운 시작입니다. 새로운 시작. 자, 그리고 어, 캔들 생겼어요. 지금은 지지 라인이 여기죠. 캔들. 캔들의 중심은 상당히 의미가 있기 때문에 힘의 균형이에요. 어떤 의미 있는 자리에 중심이 있다는 것은 힘이 깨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걸 따르게 보면은 자, 시작이 여기에요. 시작이 분봉상 보면은 시작이 여기입니다. 자, 여기 시작부터 고점까지 딱 보면은 이게 힘의 균형이거든요. 자, 요걸 하나 캔들을 보는 거예요. 근데 중앙에서 지지받고 결국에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그죠? 이게 힘의 균형인데 상승 대비 중간을 지켜주는 게 좋아요. 뭐 대칭성을 볼 수도 있지만 캔들로도 나오죠. 캔들의 중심이 안 깨지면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상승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자, 여기 올라가겠죠. 아직까지 자를 위치가 없어요. 아직까지는 자를 만한 위치가 안 나왔습니다. 자, 또 나왔네요. 어, 아직도 여기죠. 자, 여긴 저항이 없는 거예요. 이미 다 뚫었기 때문에. 자, 지지만 있는 거죠. 또 갔습니다. 그럼 또 올라가야죠. 이렇게. 그죠? 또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여기 중간이겠죠. 지지라인. 어, 어, 지켰어요. 그죠? 예를 들면 슬슬 짧게 보면은 여기까지 봐도 돼요. 좀 더 올려서 지지받은 자리까지. 깨지면 자르면 돼요. 상한가네. 그죠? 그러니까 어, 지지와 저항은 이런 이제 박스권도 있고 추세도 있고, 자, 이런 이제 박스권도 있고, 박스권 또는 뭐 추세도 있고, 또는 이제 전고점, 뭐 전고점 라기 한다면 좀 이런 자리들, 쉽게 생각해서 이런 자리들, 또는 뭐 이평선, 이평선. 자, 여기가 보면은 하락이 나오다가 다시 어, 요 어, 이동 평균선을 돌파하는 자리입니다. 이것도 저항대죠. 저항대 돌파했기 때문에 그 흐름을 바꿨기 때문에 여기는 어, 손절가예요. 손절가.
아, 뭔가 좀 애매한데, 자, 일단은 다른 종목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이넥스. 자, 바이넥스도 제가 생방송에서 말씀드렸죠. 요거는 음, 자, 보면은 기존에 하락이 나왔습니다. 방향성이 하락이에요. 자, 근데 갑자기 턴을 합니다. 횡보권으로. 어, 괜찮아요. 무난한 거죠. 하락만 아니면 돼요. 그, 그 구간이 단타든 스윙이든 이 하락만 아니면 됩니다. 최소한 횡보. 최소한. 자, 근데 잘 보세요. 여기만 볼게요. 자, 이날이 종가예요. 이 종목이 어딜 뚫어야 될까요? 어딜 뚫어야 될까요? 이 종목이 앞으로 올라가려면은 기본적으로 어디로 가야 될까요? 자, 기본적으로 여기에요. 여기. 자, 보면 의미 있는 자리죠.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 자, 이 자리를 돌파하면 좋아요. 자, 근데 슬슬 가도 되지만, 또는 거래량이 실리면서 가도 되지만, 진짜 진짜 좋은 거는 갭상승이에요. 갭상승. 갭상승으로 저항대 뚫으면 좋아요. 그리고 지지라인은 여기겠죠. 자, 지금 상황에서는 여기는 깨지면 안 되고 여기는 돌파하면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를 돌파한다는 거는 앞으로 흐름이, 자, 지금은 여기가 일 번, 여기가 이 번을 봤을 때, 자, 일 번 하락, 이 번 횡보. 자, 이 종목이 앞으로 올라가려면은 이 흐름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그죠? 그러려면은 이 저항대 돌파해야지 위로 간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 지지라인이 깬다는 건 다시 하방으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 중앙이에요. 상당히 의미 있는 자리죠. 상당히 잡기에는 상당히 애매한 자리고, 자, 보면은 이런 데 잡으면 안 돼요, 절대. 왜냐면은 수익을 봐도 요만큼, 손실을 봐도 요만큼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지 않은 자리죠. 이 자리 잡기에는. 내려오면 잡거나 저항대 뚫으면 잡는 게 좋은데, 자, 근데 갭상승 좋다 말씀드렸죠. 자, 그대, 그 다음날 보면은 갭상승이 떴어요. 아침에. 갭상승. 갭상승은 정말 좋은 거예요. 근데 그 자리가 저항대 돌파하는 자리면 정말 좋죠. 정말 좋아요. 자, 근데 아침에 갭상승이 뜨고 바로 밀렸습니다. 바로 밀렸어요. 자, 근데 하락이 나온 상황에서 다시 시초가까지 왔을 때 그때 제가 봤는데, 미리 봤으면은 미리 좀 대응을 할 수 있었지만, 갭상승이 나오고 시초가를 깨고 내려왔다가 다시 시초가까지 간 자리였습니다. 근데 제가 생방송에서 어, 어, 이 종목 시초가만 지켜주면 상당히 좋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 일 봉을 본 거예요. 왜냐면 상당히 의미 있는 자리에서 시초가가 형성됐기 때문에. 근데 그 갭상승이 의미, 의미가 없는 자리에서 갭상승이 나온 거는 큰 재미가 없습니다. 근데 의미가 있는 자리에서 갭상승이 나오면 좋아요. 근데 이 종목 그렇게 나온 거죠. 의미 있는 자리를 돌파했기 때문에 얘가 이제 지금 돌파했기 때문에 앞으로 흐름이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 거예요. 앞으로. 자, 그러면 자, 분봉을 보면은 요 자리가 시초가입니다. 그죠? 시초가예요. 시초가인데 시초가 잡기도 좀 애매하죠. 왜냐면은 양봉이 종가가 위니까 여기 잡는 게 낫겠죠. 자, 그때 당시가 요 정도였습니다. 그죠? 이 정도? 요 정도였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어, 일봉상 저항대를 돌파하는 순간이었고 이미 갭도 메꾼 상태였습니다. 그죠? 갭도 메꿨고 저항대 이미 돌파하고 시작했다가 갭 메꾸고 나서 다시 그 시초가까지 온 자리예요. 상당히 좋은 거죠. 저항대를 갭으로 뚫고 갭도 메꾸고 다시 그 일봉상 저항대 돌파하는 시초가 회복을 하는 상황이니까 상당히 좋은 자리입니다. 이게 적어 보여도 상당히 커요. 이게 한, 한 칠, 팔 퍼센트 나오겠네요. 그죠? 그래서 저항대 돌파할 때는 상당히 좋을 때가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봉상을 먼저 보는 게 좋아요. 일봉. 일봉. 일봉 보는 게 좋고, 자, 어, 기본적으로 박스 돌파, 추세 돌파, 그리고 이평선 돌파, 그리고 전고점 돌파, 그리고 뭐, 뭐 정말 여러 가지 많죠. 기준봉도 있고. 그래서 어, 이렇게 의미 있는 자리를 돌파할 때 상당히 좋을 때가 많기 때문에 어, 단타든 어, 스윙 투자할 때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어, 지지와 저항은 사실상 말씀드릴 게 되게 많아요. 많은데 어, 제가 이번 이 지지와 저항은 약간, 약간 시리즈, 어, 이 영상 외에도 계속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투자하실 때 큰 도움이 되시도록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어, 앞으로도 다양한 영상을 업로드, 업로드 하겠습니다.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요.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